이건 그냥 자전거가 아닙니다. 의자도 되고 테이블도 되고 때론 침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건 말이죠. 한강 고수부지에서 돗자리 피플들을 초라하게 만드는 팬시 아이템이에요. 이 자전거의 이름은 서클. 프레임이 원형으로 되어 있고 그 안에 접이식 모듈이 들어있어서 주차만 하면 의자, 툭, 테이블, 투둑, 심지어 침대까지 펼쳐져요. 세팅 시간? 한 이 분이면 끝나요. 주말에 한강 가면 뭐 하시죠? 편의점에서 컵라면 사고 배민으로 치킨 시키고 돗자리 깔고 바닥에 앉아 있잖아요. 근데 이 서클이 있으면 그 순간 당신은 한강의 브이아이피가 됩니다. 의자에 앉고 그늘 치고 테이블 위에 노트북까지 펼치면 누가 봐도 힙스터 리모트 워커처럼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꼭 캠핑족한테만 필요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캠핑을 말하는 사람은 많아도 캠핑을 실제로 즐기는 사람은 적잖아요. 아무리 많더라도 한강변에 돗자리 들고 오는 사람보다 많겠어요? 오히려 멀리 떠나지 않아도 주말에 혼자 나가서 조용히 있고 싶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훨씬 잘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애인 없고 혼자 노는 거 좋아하고 한강에서 이어폰 끼고 웹툰 보다가 낮잠까지 자는 사람? 지금 고개 끄덕인 당신? 맞아요. 서클은 사실 모빌리티라기보다는 공간을 휴대하는 삶의 방식이에요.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조금 더 편하고 자유로운 혼자가 되도록 하는 도구가 아닐까 해요. 출퇴근용? 글쎄요. 하지만 퇴근하다가 잠시 나만의 조용한 공간에서 쉬고 싶다면? 도시형 방랑자, 모빌리티 히키코모리 혹은 그냥 나처럼 혼자 잘 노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서클에 앉아 혼자 게임하고 커피 마시고 음악 듣고 날이 좋으면 거기서 자고 날이 춥거나 더우면 따르릉 자전거 몰고 집으로 가요. 도시 안의 작은 방랑, 쾌적한 방랑의 유틸리티 서클.